북유럽에 위치하며 오로라와 사우나로 유명한 나라로 수도는 헬싱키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핀란드. 지표면 아래에서 발생한 에너지가 지각을 흔들면서 일어나는 자연현상으로 건물 붕괴나 해일을 유발하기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진. 중국 고대 사서 중 하나로 공자의 가르침과 유교 윤리를 담은 책은 무엇일까요? 논어. 고려시대 승려 의천이 중심이 되어 불교 교리와 실천을 함께 강조하며 개혁을 시도한 불교 종파는 무엇일까요? 천태종. 여러 장르의 음악이 혼합되고 즉흥 연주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국 남부 흑인 문화 속에서 탄생한 음악 장르는 무엇일까요? 재즈. 중세 유럽에서 교회 중심의 문화가 쇠퇴하고 인문주의와 과학이 발달하며 예술이 꽃핀 시기는 무엇일까요? 르네상스 시대. 만물이 음양의 조화로 이루어진다는 사상을 바탕으로 중국의 고전 철학에서 우주의 이치를 설명하는 기본 원리는 무엇일까요? 음양오행설. 조선시대의 백성을 위해 만든 의료서로 허준이 집필한 이 책은 한의학을 대표하는 고전으로 불립니다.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동의보감. 단군 신화를 통해 우리 민족의 기원을 설명하고 있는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고대 기록은 무엇일까요? 삼국유사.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의 범위를 의미하며 보라색에서 빨간색까지 이어지는 색의 띠를 무엇이라 할까요?
가시광선. 전 세계적으로 해수면 상승, 기후 변화 등의 원인이 되는 온실가스 중 가장 대표적인 기체는 무엇일까요? 이산화탄소. 한국 현대 문학사에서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단편 소설로 자연과 인간의 정서를 아름답게 그려낸 작가는 누구일까요? 이효석. 고대 로마의 대표적인 건축물 중 하나로 검투사 경기가 열리던 대형 원형 경기장은 무엇일까요? 콜로세움. 무대 위에서 배우들이 대사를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전개하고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공연 예술은 무엇일까요? 연극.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로 전신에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해주는 이 혈관을 무엇이라 할까요? 동맥. 우주의 크기와 별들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학문 분야로 밤하늘의 천체를 관찰하는 과학은 무엇일까요? 천문학. 사람의 뇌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공포나 위협에 반응하는 작은 아몬드 모양의 뇌 구조는 무엇일까요? 편도체. 하늘, 바다, 자연을 소재로 부드럽고 밝은 색감, 순간적인 인상을 표현한 십구 세기 프랑스 화풍은 무엇일까요? 인상주의. 로마 신화에서 전쟁의 여신으로 그리스 신화의 아레스를 대응하는 신은 누구일까요? 벨로나. 우리나라 최초의 금속 활자본으로 불교 경전을 인쇄하기 위해 만든 책은 무엇일까요?
직지심체요절. 조선시대 실학자 중 한 사람으로 목민심서를 집필하며 백성을 위한 정치와 청렴한 공직자의 자세를 강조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약용. 화학에서 물질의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용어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융해. 우리 몸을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기관으로 신체를 둘러싸고 있는 가장 바깥쪽 조직은 무엇일까요? 피부. 모든 존재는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주장을 하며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고 말한 고대 철학자는 누구일까요? 헤라클레이토스. 음식을 오래 보존하기 위해 짠맛을 내는 조미료로 바닷물이나 광산에서 얻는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소금. 한국의 전통 명절 중 하나로 음력 팔월 십오일에 가족들이 모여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고 송편을 나누는 날은 무엇일까요? 추석. 해가 완전히 지기 직전 하늘이 붉게 물드는 아름다운 풍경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노을. 대나무를 주로 먹으며 중국을 상징하는 동물로 둥글고 검은 눈테두리가 특징인 이 귀여운 동물은 무엇일까요? 판다. 그림이나 글씨를 벽이나 천장에 직접 그리는 예술 기법으로 유럽의 성당이나 궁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벽화 기법은 무엇일까요? 프레스코. 눈앞에 실제로는 없는 것이 보이거나 없는 소리가 들리는 등 잘못된 지각을 하는 현상을 통틀어 부르는 심리학 용어는 무엇일까요?
환각. 미국 뉴욕에 위치한 이 상징적인 동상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프랑스가 선물한 것으로 유명한 이 동상은 무엇일까요? 자유의 여신상. 여러 사람이 각기 다른 음을 동시에 부르거나 연주하여 하나의 화음을 이루는 연주 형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합창. 소리의 세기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로 흔히 소음 측정에 사용되는 이 단위는 무엇일까요? 데시벨. 아시아에서 가장 큰 나라로 유럽과 아시아에 걸쳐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러시아. 육지보다 낮고 평평하며 물이 고여있는 지역으로 갈대나 수생식물이 자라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습지. 밤에 주로 활동하고 눈이 크며 나무를 잘 타는 특성을 가진 동물로 울음소리가 이름처럼 들리는 이 새는 무엇일까요? 부엉이. 하늘에서 내리는 얼음 결정으로 겨울철 풍경을 하얗게 덮으며 쌓이는 이 자연현상은 무엇일까요? 눈. 인류가 불을 처음 사용하면서부터 도구를 만들어 쓰기 시작한 역사상 가장 오래된 시대는 무엇일까요? 구석기 시대. 바람의 힘으로 회전하는 날개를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친환경 에너지 발전 방식은 무엇일까요? 풍력 발전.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층으로 우리가 숨쉬는데 꼭 필요한 기체들이 포함된 이 층은 무엇일까요?
대기권. 조선의 사대왕으로 집현전을 설치하고 훈민정음을 창제하는 등 백성을 위한 통치를 펼친 왕은 누구일까요? 세종대왕. 사람이 숨을 쉴 때 들이마시는 공기 중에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이 기체는 무엇일까요? 산소. 세계에서 가장 긴 강으로 아프리카 대륙을 따라 북쪽으로 흐르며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 알려진 이 강은 무엇일까요? 나일강. 다양한 선과 명암을 이용해 사물의 형태와 질감을 표현하는 미술 기법으로 연필이나 목탄 등을 사용하는 방식은 무엇일까요? 소묘. 상상력을 바탕으로 지어진 이야기 속 인물과 사건을 통해 독자에게 교훈이나 감동을 전하는 이 글의 장르는 무엇일까요? 소설. 물건이나 서비스의 값이 전반적으로 오르는 현상으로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 경제 현상은 무엇일까요? 인플레이션. 지구의 대기 중에서 자외선을 흡수해 지표를 보호하는 기체층으로 대기권의 일부인 이 층은 무엇일까요? 오존층. 고구려의 장수왕이 수도를 옮긴 곳으로 한강 유역을 차지하며 남한강 일대를 넓힌 지역은 어디일까요? 평양. 한국 전통 회화의 사군자 중 하나로 혹한 속에서도 꽃을 피워 선비의 지조를 상징하며 겨울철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식물은 무엇일까요? 매화. 이탈리아 북부에 위치하며 연중 안개가 많이 끼고 수상교통이 발달한 도시로 유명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베네치아. 클래식 음악에서 짧고 날카로운 느낌으로 소리를 끊어서 연주할 때 사용하는 기호로 음표 위에 찍는 점은 무엇일까요? 스타카토. 몸속에 해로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방어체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면역체계. 고려시대 말 신진 사대부와 함께 개혁을 이끈 인물로 조선을 건국한 왕은 누구일까요? 이성계. 식물이 햇빛을 받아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해 양분을 만들고 산소를 내뿜는 생태계에서 매우 중요한 이 작용은 무엇일까요? 광합성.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으로 덮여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를 보유한 나라 중 하나로 알려진 이 중동 국가는 어디일까요? 사우디아라비아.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바람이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전향력. 한 지역에 짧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내리는 강한 비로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국지성후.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 하나의 새로운 의미를 갖는 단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합성어. 한 나라 안에서 일정 기간 동안 생산된 모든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나타내는 경제 지표는 무엇일까요? 국내 총생산. 전구를 비롯해 축음기, 영사기 등을 발명하며 발명의 왕이라 불리는 미국 발명가는 누구일까요?
토머스 에디슨. 유럽과 아시아에 걸쳐 있으며 수도는 모스크바이고 세계에서 영토가 가장 넓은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러시아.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문화운동으로 인간 중심 사상을 강조하고 예술과 과학이 꽃피운 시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르네상스. 별이 빛나는 밤, 해바라기 등을 그린 네덜란드 출신의 후기 인상파 화가는 누구일까요? 빈센트 반 고흐. 음력 새해에 입는 옷으로 조선시대 복식에서 유래되었으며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입는 한국 전통 의상은 무엇일까요? 한복. 세계에서 가장 큰 섬으로 북대서양에 위치해 있으며 얼음으로 덮여있는 이 섬은 어디일까요? 그린란드. 유럽 대륙 중앙부에 위치한 도시로 아름다운 구시가지와 카를교가 유명하며 중세 건축물이 잘 보존되어 천사의 도시라고도 불리는 곳은 어디일까요? 프라하. 자신과 똑같이 생긴 다른 사람을 뜻하는 말로 주로 소설이나 영화에서 나와 똑같은 모습의 인물로 등장하는 이 독일어 단어는 무엇일까요? 도플갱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나일강 주변에 발달하여 피라미드와 미라로 유명한 이 문명은 무엇일까요? 이집트 문명. 대한민국의 법률을 만들고 심의하는 최고 입법 기관으로 국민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모여 활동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국회. 고대 로마에서 정치군사 권력을 가진 최고 지도자를 일컫는 말로 특히 공화정 시절에 선출되었던 두 명의 최고 권력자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집정관. 국가 간 무역과 금융거래에서 국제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대표적인 화폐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기축통화. 인류가 만든 최초의 금속으로 청동기 시대 이전에 사용된 이 금속은 무엇일까요? 구리. 자연계에서 사라질 위험에 처한 동물이나 식물을 가리키는 말로 국제적으로 보호 대상이 되는 생물군을 무엇이라 할까요? 멸종위기종. 물체가 빛의 속도보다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기반으로 한 물리학의 이론으로 아인슈타인이 발표한 이 이론은 무엇일까요? 상대성 이론. 다양한 주제나 이야기를 묶어 하나의 작품처럼 구성한 문학 형식으로 모음집이나 단편 모음 형태로 자주 쓰이는 이 형식은 무엇일까요? 옴니버스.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체육대회로 평화와 스포츠 정신을 기리는 이 행사는 무엇일까요? 올림픽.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생물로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을 포함하며 질병이나 발효 등 다양한 역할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미생물. 전체 인구에서 노년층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져 발생하는 사회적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고령화. 미국의 독립선언서를 기초한 인물 중 한 명으로 벼락을 이용해 피뢰침을 발명한 과학자이자 정치가는 누구일까요?
벤자민 프랭클린. 고려의 승려 의천이 불교 통합을 위해 창건한 종파로 교종과 선종의 조화를 추구한 이 종파는 무엇일까요? 천태종.